자, 오늘은 초대석입니다. 손흥민이 마술을 한다면 어떤 느낌일까? 아니, 궁금하지 않아? 손흥민이 마술하면 어떤 느낌일까? 궁금하지 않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아, 네, 손흥민, 아, 네, 아, 아, 진짜 닮았다고. 아, 아, 네. 아, 나 너무 똑같아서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살찐 피오 닮았다. 살찐 손흥민 닮았다. 살쪘다라고 많이 듣는 마술사 전효영입니다. <laughs>
아, 어, 아, 야, 피오도 있네.
약간 약간 있어요.
어, 피오 손흥민의 그 중간치가 있는. 자, 오늘 어떤 마술이 처음,
네, 여기 있는 오늘 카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좀 깜짝 놀래켜 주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카드를 이용해서
이거 스폰지볼 아닌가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아, 급하게 오느라고 오늘 아, 이왕 공 나온 김에 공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어,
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공을 두 개로 만들 수도 있고요. 이 케이스 안에 어, 공중에 돌아다니는 공을 이렇게 잡아주게 되면요, 놀랍게도 보이시나요? 네, 세 번째 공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이왕 공 나온 김에 여러분들도 집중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공을 세 개를 가지고 있는데 정답은 세 개입니다, 여러분.
정답은 세 개. 정답은 세 개래.
정답은 세 개예요. 자, 제가 공을 두 개를 잡고 하나는 주머니 안에 이렇게 넣습니다.
어, 빨리 얘기해.
그럼 여기 공이 몇 개가 있죠?
어,
뇌정지가 오실 거예요. 공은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 정답이야.
네, 항상 세 개가 정답이에요.
아, 오케이.
공 하나를 제가 이렇게 버려요. 그럼 여기 공이 몇 개가 있죠?
세 개.
그렇죠. 공이 세 개가 있습니다.
정답은 세 개니까.
네.
어, 정답은 세 개야, 얘들아.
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공 하나, 둘, 하나는 제가 주머니 안에 잘 넣었습니다. 공이 몇 개가 있죠?
세, 세, 세 개.
아, 학습이 되었을 때는요, 반전을 줘야 되거든요.
아이씨.
이게 마술입니다.
나를 농락해.
<laughs> 아, 제가 사실 오늘 카드 마술 한다고 했잖아요.
오케이. 예.
여기 보시면요, 카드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한번 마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 안에 스폰지 세 개 나, 아니, 뭐 나왔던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이상하다.
자, 좋아요. 보통 이 카드 마술 보여달라고 하면은 한국인들이 원하는 숫자가 조금 있어요.
음.
생각나는 대표적인 숫자 있어요? 한국인. 아, 칠!
칠, 칠, 칠.
아, 저는 개인적으로 숫자 삼을 좋아해서 제가 좋아하는 숫자를 화려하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음. 난 숫자 얘기해. 오케이, 오케이.
마치 프리킥의 기회가 준 것처럼 간절해야 되거든요. 정확히 중간에 이렇게 이게 삼이라면은 여러분 굉장히 신기하게. 아, 너무 간절했나봐요. <laughs> 와우! <laughs> 아, 이렇게 삼 찾는데 최현우 마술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칠을 찾아달라는 말이 더 많더라고요. 제가 칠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음.
자, 칠 같은 경우에는요, 카드를 가볍게 이렇게 섞어주고 나서
삼이었잖아.
여기 있는 카드가 한 장뿐만 아니라 모든 카드가 이렇게 칠이 되는 놀라운 마술입니다. <laughs> 카드 중에서 가장 좋은 카드, 저의 영혼의 파트너를 찾아야 됩니다.
어.
마치 해리케인 선수처럼 말이죠.
어, 어.
카드 중에서 가장 좋은 카드는 바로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자, 첫 번째 에이스는요.
아, 이게 에이스니까.
네, 보이지 않지만 여기서 이렇게 정확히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
자, 두 번째는요. 제가 조금 더 불가능하게 케이스 열어보게 되면은 두 번째 에이스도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어, 발기술이 아닌 저는 손기술을 사용하여서 짜잔! <laughs> 세 번째 에이스 이렇게 찾을 수 있고요. 마지막 에이스도요. 조금 독특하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하시는데 스톱 하시겠습니까?
네, 스톱.
그 자리에 그대로 두고
아.
감사합니다. 와. 아, 이번에 에이스를 이용해서 재미난 걸 좀 해볼까요? 카드 다 달라요. 카드는 다 다른데 한 장을 고르셔서 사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응, 응. 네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보여, 어, 보여줄게.
앞면에다가 사인을 해주시면
어, 사인, 사인.
카드는 제가 보지 않은 상황에서 카드를 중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네.
중간에 이렇게 카드를 잘 넣도록 하겠습니다. 고르신 카드는 중간에 들어갔는데요. 제가 이렇게 신호만 주게 되면요. 저의 영혼의 단짝처럼 뭔가 카드가 한 장이 뒤집혀 있죠. 이게 바로 고르신 카드의 문양을 알려주는 겁니다. 고르셨던 카드가 다이아몬드 맞나요?
어, 맞아.
다이아몬드만 이렇게 뒤집혀 있는데 이 앞면인 상태에서 하게 되면 수많은 다이아몬드 중에 한 장만 뒤집히는데요. 놀랍게도 여러분들 K 다이아몬드가 아, 네, 감사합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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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네, 좋습니다.
응.
여기서 카드 한 장 뽑아주시고요. 어, 시청자분들이랑 함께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사실 제가 봐도 상관없어요, 이번 마술은.
아, 그래? 응.
팔 다이아몬드를 제가 여기 중간에다가 잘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
자, 한번 여쭤볼게요. 시청자분들 카드가 대략 어디쯤에 있을 것 같아요?
중간보다 좀 아래.
아, 중간보다 조금 아래. 자, 어딘가에는 분명히 카드가 있을 텐데요. 오늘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저의 손기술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응.
케이스에 보면 카드 한 장입니다. 네, 보시게 되면 어, 놀랍게도 <laughs> 팔 다이아몬드입니다.
아이씨.
아, 이쯤 되면은 우리 관객분들께서 야, 저거 여러 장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사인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같은 팔 다이아몬드로. 어, 첫 번째 만화 쏘신 분들 이름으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 어쩔 수 없이 오드리 햇반님 써야겠네.
아, 아, 네.
아, 오드리 햇반님.
네.
이렇게 아름다운.
아름다운 오드리 햇반 카드를요, 제가 이렇게 중간에 잘, 이번에는 제가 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카드가 이동을 하는지요. 이 카드를 제가 이제 마술로 정말 빠르게 케이스 밑에 보면요, 카드가 한 장인데 확인해 보시겠어요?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아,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제가 이 카드를 여기 중간에 잘 넣어서 풀어주게 되면요, 여기는 단 한 장의 카드만 남아있고 모든 카드가 케이스 밑으로 이동을 합니다. 당연히 케이스에는 아무 이상도 마술사 전효영이었습니다.
아유. 오늘 그 최현우의 픽 에피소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저번에 손흥민 어, 씨가 나왔죠. 최현우의 픽의 가장 큰 취지는 이겁니다. 전국에 숨어있는 어, 좋은 마술사들을 이 방송을 통해서 음, 계속 여러분께 알리고 어, 보여주고 소개하는 아, 순서입니다. 손흥민 씨에 이어서 이제 아, 모시려고 합니다. 농부 마술사 최교덕입니다.
아, 농부 마술사 최교덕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네네네네.
반갑습니다.
농부 마술사 컨셉으로 농작물로 여기서 밖에서 마술을 합니다. 최교덕 마술 공연에 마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 복장이 좀 중요하니까 공연할 때 요 테이프 좀 하나 빌려도 괜찮을까요?
네네. 네, 테이프.
네, 테이프.
네, 테이프. 네.
요거를 이렇게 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옷에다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게 뭐처럼 보이시나요?
어.
어, 넥타이, 넥타이.
넥타이래요, 넥타이. 어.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뭐야? 넥타이가 됐어. 어야, 어, 좋아, 좋았어, 좋았어. 넥타이가 됐습니다.
이 반지 가지고 좀 보여드릴게요.
네네.
이제 여기 끼워져 있으면 이걸 잡아가지고 이렇게 던질 겁니다. 던져가지고 공중에서 슉 띄울 겁니다.
네네네.
슉.
네.
이거를 정말 빠르게 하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오.
아, 이번엔 제가 조금 반지가 이동하는 거를 좀 천천히 여러분께 보여드릴까요?
음. 네네.
정말 천천히 이동할 겁니다.
야, 진짜 이거 그래픽 같아.
근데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손가락이 유연하기 때문인데요.
응. 아, 손가락 유연하기 때문에.
잘 보십시오.
네.
이 상태에서 아, 또 아프, 너무 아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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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고요. 다시 이렇게 다시 떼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아니, 잠깐만. 아니, 손이, 우리, 우리가 이게 손은 이, 이거 봐, 이게 궁금해.
<laughs> 카드로 한번 해볼까요?
아, 카드, 카드로, 카드로 가면 응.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걸치겠습니다.
걸쳐갖고.
천천히 이렇게 모아주고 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손가락을 이렇게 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여섯 개, 네 개, 다시 이렇게 다섯 개.
오, 잠깐, 오, 씨. 지금 여섯 개 되지 않았어? 손가락 지금 여섯 개 됐는데 네 개 됐다가 다시, 아니, 반지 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왜냐면 사람들이 이거 뭐 가짜 손가락이냐 이럴 수 있으니까.
네네. 음, 아, 그러면 이제 반지 껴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게 다섯 개잖아요, 손가락이 지금은. 이 상태에서 슉 해주면 날아가는 거 보셨어요? 조금 더 빠르게 볼게요. 이 상태에서 슉 해주면,
혹시, 우와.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반지가 이동도 하지만요, 조금 더 특별하게 이동시킬 수가 있어요. 손가락을 이동시키면 돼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잡아가지고 슈 이런 식으로.
와. 여러분 박수 주세요. 와. 야.